안녕하십니까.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 생각디자이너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스치는 기회, 스치는 기회라는 제목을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큰 삶의 기회, 삶의 대반전, 대전환점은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그 시점에, 그때에 그렇게 쉽게 생기질 않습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전환점, 우리 인생의 삶의 기회는 전혀 생각지 않는 모습으로 우연처럼 아무도 모르게 도적처럼 왔다 갑니다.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가장 고통스럽고 위태로울 때, 가장 고난과 고통과 진통이 심한 그 삶의 위기 속에서 은밀하게 아무도 모르게 왔다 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기회입니다. 산모가 해산의 진통을 겪고 난 후에 인생 가운데 가장 큰 고통을 체험한 후에 생명이라는 가장 귀하고 소중한 옥동자를 탄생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 삶의 기회도 대전환도 반전의 때도 가장 어려운 이때가 가장 큰 기회입니다. 병을 병으로만 인식한다면 그 병에 묶이고 매이고 갇힐 수밖에 없습니다. 병은 악이 아니라 선이요, 나의 생명을, 나의 영혼을 다시 한번 뒤돌아보게 하고 다른 차원의 삶으로 나를 변화시켜 주기 위한 변곡점이고 전환점이 되어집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나에게 주어진 지금 당장의 삶의 위기와 고통과 고난을 아픔으로만, 고통으로만, 괴로움으로만 인식한다면 나의 주어진 지금 당장의 육신의 삶은 괴로운 것이요 불행한 것입니다. 하지만 가장 힘들고 어려운, 지치고 고통스러운 이때가 내 삶의 가장 큰 전환점이요 변곡점이며 축복의 때이고 기회의 때인 것을 인식할 때는 육신으로는 비록 고통받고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내 마음과 내 생각과 내 삶의 영역에 있어서는 이미 대전환점이 되고 축복의 때가 되며 기회의 때가 됩니다.
성경에서 인자는 도적같이 은밀하게 왔다 간다겠습니다. 왜 도적같이 오냐? 사람들은 인자가 구름을 타고 흰옷을 입고 누구나 다 원하고 바라는 방식으로 거룩 경건 속에서 올 것으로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들이 원하고 바랐던 인자는 흰옷을 입고 구름을 타고 내려오질 않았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우리 중에서 평소의 삶 속에서 가난 속에서 굶주림 속에서 배고픔 속에서 우리 같은 모습으로 우리 같은 초라한 꼴로 은밀하게 스치고 지나갔기 때문에 그 기회를 기회로 보지 못하고 보이는 대로 들리는 대로 율법대로만 판단하고 정죄했기 때문에 도적같이 아무도 모르게 왔다 가는 것입니다. 성경의 그러한 역사처럼 우리 인생의 성공의 비밀도 우연처럼 스치고 지나가는 그 기회에서 우리 운명의 대반전이 일어납니다. 구글의 창업자들이 처음에 투자를 받기 위하여 삼성전자를 방문하고 엘지전자를 방문하여 투자를 요청했지만 삼성과 엘지의 관계자들은 그들이 겉모양만 보고 초라한 그 쓰레빠를 신고 빨간머리 노랑머리 찢어진 청바지를 입은 그들의 모습을 보고 문전박대했습니다. 무시하고 멸시를 했습니다. 그들의 사업 제안서를 거들떠보지도 않았습니다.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고 정죄했기 때문에 그들의 운명의 판도가 너무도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성공과 실패의 그 한 가지는 물론 자신이 수고하고 애써서 성공을 이루기도 하지만 중요한 것은 사람을 만남으로 믿음을 통해서 성공의 운명이 결정되어질 때가 많습니다. 내가 살아온 삶의 방식과 테두리 안에서 내가 아는 지식, 경험, 그 모든 사람들의 생각과 사고는 지금 당장 보이는 결과값과 지금 당장의 환경과 상황을 따라서만 옳고 그름을 판단할 뿐이지 정령코 내 마음을, 내 심정을, 내 삶의 깊이까지는 들여다보질 못합니다. 내가 이렇게 병들고 아파있을 때 과연 내가 그렇게 잘 나갈 때 내가 그렇게 큰 소리치고 내 육신이 원하고 바란 대로 살아갈 때 그때 그 모습과 지금 나의 모습을 봤을 때 과연 사람들이 나의 외형을 따라서 나를 따랐는지 아니면 나의 근본과 나의 속마음을 보고 따랐는지 스스로 위기가 되어야지만이, 이 고통의 위기 때문만이 우리가 느끼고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겨울이 돼야지만이 상록수를 분별할 수 있는 것처럼 사람은 위기가 돼야지만이, 위기의 위기 가운데 놓여 있을 때만이 진정 귀한 자가 누구이고 소중한 자가 누구이며 정말 상록수가 누구인지를 깨닫고 느끼게 됩니다. 돈을 얻는 것보다 사람을 얻는 것이 크고 돈을 구하는 것보다 마음을 얻는 것이 큽니다. 모든 생명활동의 생명의 시작과 마지막이 마음이기 때문에 내가 마음에서 생각에서 이미 이기는 생각, 이미 다스리고 주관하는 한차원 높은 단계에서 긍정과 감사의 에너지가 넘치고 생명 치유의 에너지가 넘치면 지금 육신이 가지고 있는 이 병마도 이 암덩어리도 이미 내가 얼마든지 다스릴 수 있고 주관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같은 차원에 머물기 때문에 내 암덩어리와 싸우려 합니다. 다투려 합니다. 육이 육으로 싸우고 다툰들 둘 다 피해를 보고 둘 다 피를 흘리고 둘 다 고통을 받습니다. 싸우고 다투지 말고 한 단계 위에서 안아줘야 됩니다. 한 단계 위에서 다스려야 됩니다. 육의 생각과 사고를 가지고 오로지 보이는 대로 들리는 대로 의사와 병원과 상황과 환경을 따라서만 그 병에 끌려가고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염려해서는 절대 주어진 이 병마를, 주어진 이 위기를 극복할 수가 없습니다. 비록 내가 사자굴에 떨어져서 죽음을 당할지언정 다니엘처럼 매일 드리는 제사를 드리고 하늘 앞에 할 바를 다 하면 하나님께서 그 생명줄마저도 다 책임져 주십니다. 그와 같이 지금 주어진 위기가 문제가 아니라 그 위기 위에서 볼 수 있는 눈이 있느냐, 한 차원 높은 단계의 생각과 사고와 관점의 전환을 이룰 수 있느냐, 지금 주어진 이 위기를 기회로 볼 수 있는 힘이 있느냐, 지금 주어진 이 병마를 나의 축복이요 나의 삶의 기회인 것을 정말 뼈저리게 깨달아야지만이 내가 이 병을, 이 위기를 다스리고 주관할 수가 있습니다. 주어진 지금 이 현실에 매여버리고 주어진 이 환경에 갇힌다면 스스로 들어눕기를 좋아하고 스스로 절망하고 포기하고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면서 육신이 그대로 흘러간 대로 내 마음도 생각도 땅에 떨어지게 됩니다.
떨어진 내 마음을, 떨어진 내 생각을, 떨어진 내 육신을 내가 끌고 갈 수 있는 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한계 이상에서 다스리고 주관할 수 있는 영의 힘이 있어야 되고 마음의 힘, 생각의 힘이 있어야지만이 이 모든 것을 다스리고 주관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사고의 체계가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과 경험만 가지고 옳고 그름을 판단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스치고 지나가는 그 기회들을 오히려 스스로 문전박대하고 무시하고 멸시하고 증오하고 두려워하고 불평하고 불신하고 원망 원망 원성하면서 스스로 이 주어진 환경을, 이 주어진 기회를 발로 차게 됩니다. 나에게 주어진 이 고통도 기쁨이요, 나에게 고통진 이 위기도 내 삶의 축복이고 기회인 것을 뼈저리게 깨닫고 이 병마와 더불어서 내가 함께 더불어 살 수 있는 길, 함께 더불어 이길 수 있는 길, 나에게 우연처럼 스치고 지나간 이 기회를 불행과 두려움으로만 인식할 것이 아니라 기쁨과 희망과 소망으로 내가 전혀 다른 나의 영혼을, 나의 마음을, 나의 인생을 뒤돌아보고 전혀 다른 차원의 삶으로 전환하는 위대한 시간으로 깨닫고 변화시키는 그런 삶이 되어질 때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어진 이 위기와 이 고통과 병마가 우리 삶의 축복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내가 이미 바뀌어 있고 내가 이미 변화됐는데 무엇이 문제입니까? 내가 더 이상 암덩어리가 성장하지 못하게끔 내 피가 바뀌어 있고 나의 세포와 신경과 유전자와 내 마음이, 내 생명의 근원이 내 마음이 살아있는데 내 정신이 살아있고 내 육신의 세포와 환경이, 먹는 환경, 생활의 환경, 생활의 방식, 태도, 사고체계, 보는 눈, 관점, 시야가 이미 바뀌어 있는데 무엇이 두렵습니까? 이미 주관권에서 벗어나면 두려울 것이 없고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오로지 오늘도 이기는 삶만 살아나갈 때 나에게 주어진 이 고통도 이 위기도 나의 기쁨이 되고 희망이 되고 소망이 되는 축복의 하루가 될 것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